엄마 제가 이 코팅지를 먹어볼게요.
코팅지 아니거든요. 넓적 당면.
더 없어요?
하고 있어.
없죠.
응, 하고 있어. 좀만 기다려.
엄마한테 맞네.
이거 막 후루룩 먹어야지. 후루룩.
우리 이거 먼저 먹자. 육사시미.
이거 사실 먹어. 먼저.
네, 잘 먹겠습니다.
야, 아빠 먹는 거 알려줄게. 그렇게 먹지 말고 요렇, 요렇게 해가지고
아, 여기다 찍어서 먹는 거라고요?
벌써 먹기 시작하셨어. 우리 어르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
맛 어때? 이윤아?
맛있어요.
아니야, 나 여기 있어. 큰 거 먹을 거야. 너 먹어.
음, 고소한데? 엄마, 고소해요.
음.
안 돼. 음.
맞다.
나중에.
우리 송이, 송이안이 무섭게 먹는다. 너 와사비 간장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
괜찮은데요?
엄마 그냥 기름 소금장도 맛있는데.
음, 기름 소금장이 더 나을, 나을 것 같아. 너무 자극적이어서. 기름 소 기름 소금 한 개만 해줘.
기름 소금장 해줄까?
네.
먹고 있어봐.
이하나, 기름 소금장 지금 먹어.
네.
그거 너무 맛이 너무 자극적이라서.
저요!
야, 당면도 있다.
저요!
이거 이한이하고 아인이하고 같이 먹어. 같은 나랑 같을 테니까. 여긴 한 개 너무 좁, 좁아가지고. 알았지?
잠만. 당면은 전쟁이 있을 수 있으므로, 어, 나눕시다.
잠깐만. 여기다 콕 찍어 먹어.
이 정도면 됐지?
당면 많이 있어 여기. 이한이 안 맵지? 아인이는 안 매워. 어때? 조금 매워?
매콤.
뭐가 더 맛있어?
근데 먹을만해?
아, 얼큰하다.
그 간장이 더 맛있어?
네.
저 되게 진지하다.
이운이? 소금장이 별로래?
짜서. 저는 저, 저기 양념장 맛있대요. 말도 없이 먹어. 이걸 먹고 먹어가지고.
이 맛이 더 연한 거 아니야?
이제 그만 먹어.
또 줄까? 또 줄까?
응. 이게 오빠 거예요?
아니 같이 먹으려고.
나 줘.
음, 내 꿈을 당연히 꿈이에요.
안 돼.
당면 여기 또 있어 아니나?
아, 넓적당면 불려놓은 것도 있는데, 마침. 이제 됐어. 밥 먹자, 이제. 여기 있어요. 몇 개?
어?
한 20.
아.
몇 점? 안 돼. 그만큼 되지도 않아. 한 점, 두 점. 엄마가 대신에 좀 큰 거 줄게. 아니야, 너무 크면 또 먹기 힘들어.
아니, 나 안 힘들은데.
세 점, 네. <laughs> 안 힘들어?
이현아.
자, 됐어. 큰 거. 인심 썼어.
그거 나중에 먹어 이현아. 당면 나중에 먹어.
어, 이거 먹고 먹어야 돼.
먹고 먹어야 돼.
왜요?
그건 맛이 없어 고기가.
음.
음. 납독.
진짜 맛있게 먹는다. 경건하게. 이윤아, 회가 맛있어. 이거 저기 소고기 회가 맛있어.
왜 갖다 두고 먹어? 나도 먹을 거야.
도옥이 왜?
<laughs> 거짓말.
같이 먹어.
몇 개가요?
그때 지금 먹 원래 지금 먹는 게 최고지. 이래놓고 또 회 먹으면 회가 맛있지. 연어 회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넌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밥이랑 이거 전골 먹어. 곱창. 아, 형아 막 고기 줘. 됐지? <gasps> 어이구야.
이한이 곱창 안 먹어?
몰라. 이건 이제 많이 먹어요.
먹어.
맛있어? 좀 맵지? 이운이 안 매워? 아, 나 이거면 돼요.
아, 네가 나눠주라고.
아, 나눠주라고요?
음.
나 먹는 거 아니고?
아, 너무 맛있는데?
너도 먹고.
아니, 드세요.
오늘 곱창 먹으래. 아빠가 주셨어. <laughs> 뜨거 뜨거. 아우 뜨거. 맛있지?
엄마 이거 이렇게 보면 만두 모양 같아.
그러네. 만두 같네. 그 내 거야.
어.
아니 그거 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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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다 젖었다.
응? 아이고.
다 젖었다 옷.
왜 그랬어?
먹어요.
응.
아.
그렇게 받침 엄마 여기 있어. 하나 먹어? 아.
아.
음 맛있다. 고마워. 음, 진짜 맛있다. 음 낮에 먹은 거랑 다르네. 음.
퀄리티가 다르지?
음. 이윤아 오뎅 볶음 줄까? 괜찮아?
네. 아빠 이거 얼마예요?
응?
아빠 이거 얼마예요?
어떤 게?
이거 전부 다 합쳐서.
합쳐서?
나중에 한번 사 먹게.
응.
얼마예요?
돈 줄라고?
제 돈보다 훨씬 많아요?
너 돈 얼마인데?
저요? 음, 4만 거의, 잠깐만요.
5만 원.
4만 5만 원? 아닌데? 4만 원인데? 4만 몇천 원이었는데?
필요 없어?
아, 그거 엄마가 만약에 만 원 받으면 10% 천 원 그렇게 받는데.
이거 배추인가 봐. 후후 불어 근데. 털면 안 돼. 그냥 후후 불어. 맛있지? 이건 버섯. 또 새로운 거 나오면 줄게.
음,
응? 밥도 먹어. 먹어. 어, 안경을 썼다고 맛있어. 배는 게 없네. 진짜 맛있다.
엄마. 여기 여기다가 대고 씹으면 소리 나는 그 마이크 사주세요.
너는 왜?
소리 듣고 싶어요.
와인 네가 사.
아이 무슨?
뭘 사달라고 아니야?
그거 얼만지 않아? 작은 거에.
먹방. 아스무르 그거 마스크 있잖아요.
그 마이크 마이크. 소형 마이크.
아 마이크.
응?
아스무르 할 때.
여기 이렇게 마이크 딱 달고.
음.
그러면 씹는 소리가.
아, ASMR?
응.
아, ASMR이 아스무르야?
애들이 그렇게 말해요.
아스를 모르야?
아스무르.
So many.
아, 잡아.
익었는지 먼저 봐봐.
응, 나도 먹고 싶다.
먹장면이 많이 없네?
아니야. 익었냐? 다 안 넣었어.
이겼어. 왜?
혹시 저기 물 다 잡아먹고 뭐 이상할까봐 다 안 넣었는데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넣으려고 했죠. 이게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엄마 왜 있는데 지나쳐요? 뭐 대충 잡아 보면은
응? 이거 줘? 당면 뭐 하려다가 안 했어?
그게 아니고 불닭볶음 소스로 해서 넓적당면 해 먹으려고 했었거든요.
아니요.
언제?
어, 얼음이랑 좀 같이 있으면 될 거야.
자, 이하나.
그 TV에서 나온 거대로요?
아인이는 아빠가 주셨어?
뭐?
넓적당면 안 주셨어?
아니 뭐.
안 줬어.
자, 간다.
뭐야? 앞접시야?
받침, 받침. 뭐 엄청 맛있지 그거. 더 넣어야겠는데 있는 거?
어? 이윤이 종이를 먹고 있어?
휴지 좀 줘봐. 야, 넓적당면 맛있지?
야 당면 더 넣어줄까 너희들?
네.
더 해줘?
엄마 제가 이 코팅기를 먹어볼게요.
코팅지 아니거든요. 넓적당면
더 없어요? 없죠.
하고 있어.
응 하고 있어 아니야 좀만 기다려.
엄마한테 맞네.
이윤아 후루룩 먹어야지 후루룩.
음, 네. 잡기 어려운데?
엄마. 조금 더 할 건데. 아닌가요? 하나 먹어볼게요. 곱창 되게 고소하다.
음.
진짜. 맞아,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배부른 거지. 너 엄마가 너가 줬는데 뭐를 음식을 줬는데 엄청 맛있게 먹으면 기분이 어때?
좋아요.
응, 기분이 좋지 보고 있으면. 그거에 몇 배, 몇 배, 몇 배로.
음.
세 번째야 조심해라.
너 살에 걸려. 그렇게 후루룩 하지 마 너무. 많이 먹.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버섯.
엄마, 이게 엄마가 만드는 것보단 맛있지 않아요.
응? 먹어.
이거.
깻잎?
네.
아이. 이거 줘? 당면 줘?
아니요.
너 지금 당면 거기다 봤잖아.
이하나 당면 없어 이제 그만 먹어 너.
가서 먹어.
아니 당면이 아니라
너 많이 먹었어. 이하나 배 안 불러?
어, 엄마, 과일 잘라주세요.
어?
찢어 먹어.
배부르면 제가 아니죠.
아니 먹을 거 다 먹었잖아.
아니 손으로 그냥 찢어 한쪽 잡고.
아직 다 안 먹었어요.
손 씻으면 되니까. 옳지.
그릇도 안 갖다 놨어요.
응.
또 입맛에 맞았나 보다.
옳지.
네. 엄마가 되면 이런 거 다 해야 해, 동아인.
아니 자기가 맛있게 먹으려면 자기가 할 줄 알아야지. 안 그래? 안 그러면 누가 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그리고 나는 많이 먹고 싶은데 누가 이렇게 조금만 챙겨주면 그 조금밖에 못 먹잖아. 맞지?
당면 넣었단 말이 사실이에요?
미안아 그릇 갖다 받치고 해야지.
나한테 많으니까 좀 가져갈래?
아니.
저 밥은 지금밖에 없는데.
아니야 괜찮아. 응. 야 이윤이 하나만 줘볼까? 매워?
아니요, 별로 안 맵던데요.
밥이랑 먹어 밥이랑 이윤아 깻잎 누나가 찢었어.
밥 여기 안 나는가?
아 방금 먹었어? 줘. 밥이랑.
엄마, 엄마 이런 거 없다.
응?
이것이 바로
나도
응.
초밥. 초밥입니다. 아.
고기.
아, 아까 그거 육사시미?
네.
다 먹었어! 앉아.
예.
다 먹었어.
누가 준 건데요?
해봐. 호준이 삼촌이.
삼촌 육사시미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또 주세요.
그 당면 먹으면 되지. 뭐? 껌 먹으면 다른 거 못 먹잖아. 과일 먹게.
과일?
응.
그럼 우리 TV 보지 마요.
꼬물을 왜 코코넛 못 먹어?
안 볼 거야.
마지막으로 이거 보여드릴게요. 잘 먹었습니다.
뭐 하는 거야?
그게 끝이야? 이거 내가 먹어도 돼?
뭐, 이거 다 먹어도 돼.
당면만 남았어? 이하나 너 배 보니까 안 먹어도 되겠. 거기 앉지 마. 거기 앉지 마. <laughs> 거기 의자 부셔져.
근데 엄마, 저 줄넘기 하러 가.
지금 과일 먹자.
아니, 아이닌 과일 먹지 말라고 하고요.
맞아요. 저 가위 안 먹을래요.
진짜?
나 안 먹을래.
요새 줄넘기 맹년.
여기.